야, 이거 버스 기사님 컨디션 안 좋으면 바로 요단강 가겠네요. 야, 되게 오래 걸렸네요. 대추 형님이 왜 그냥 썰어버리고 지나가셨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형님은 <laughs> 비자도 없었죠. 아니, 잘 가다가 앞쪽에 사고가 났다 하더라고요. <laughs> 야, 그래서 이렇게 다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갈 수 있어? 야, 기사님이 미안하신지 옥수수 하나 주시네요. 야, 동네 진짜 평화롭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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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원래 라오스에서 시판돈, 돈댓을 제일 좋아했었는데 여기로 바뀐 것 같습니다. 와, 방갈로로. 야, 이거 바닥 뚫려 있어가지고 모기 오지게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야, 해먹도 있고. 경치 죽이죠? 이십오만 끼. 화장실. 야, 좋다. 여기가 또 산에 올라가면 경치가 그렇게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올라가 보려 하는데 이번 여행에선, <clears throat> 이번 여행에서는 뭐 의도치 않지만 자꾸 어딘가 올라가네요. 야, 길이 그렇게 좋지는 못하네요.
야, 아, 좀 마셔야지. 아, 라오스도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물가가 많이 올랐더라고요. 지금 뭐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전쟁 여파로 자원이나 물류비가 많이 오르고 금리까지 인상해서 세계적으로 다들 힘든 상황인데, 라오스는 내륙 국가라 좀 더 힘들죠. 다들 잘 아시겠지만 바다가 없으면 경제 발전 부분에서 좀 많이 불리하더라고요. 수입 수출은 배로 하는 게 비용이 저렴한데 차를 많이 써야 되니까 운송비도 비싸고, 또 다른 나라 거쳐갈 때마다 관세라든지 통행료 뜯기고, 항구도 다른 나라에 돈 주고 빌려야죠. 그러다 보니 당연하게도 제조업이 발전하기에도 좀 여건이 안 좋더라고요. 옛날에 서유럽에서도 포르투갈이라든지 스페인, 영국 자기들 made in 인도 저렴한 가격에 쓰고 싶은데 원가보다 <laughs> 몇 배는 비싸게 사야 되니까 빡쳐서 배 타고 나온 건데, 하필이면 라오스에 나갈 바다가 없어가지고 지금 중국이나 태국에 경제적으로 많이 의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네요. 라오스 역사도 조금만 하면 한때 란쌍 왕국이라고 그들에게도 전성기가 있었는데 왕위 쟁탈하다가 세계로 분열돼가지고 결국 태국한테 망하죠. 그때 당시 태국이랑 동맹이던 루앙 프라방만 살아남아가지고 뭐 잘 살았다고 하긴 뭐하지만 살고 있었는데, 나중에 프랑스의 보호령이 되면서 프랑스가 태국한테 빼앗긴 땅 협박해서 찾아주고, 그때 <laughs> 프랑스가 군함 끌고 방콕에 간 다음에 대포로 쐈죠. 안 내놓으면 쏴갈긴다 하면서. 그래서 지금 현재의 라오스 영토가 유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야, 좀만 쉬었다 가자. You have got the halfway. 반까지 왔단 말인가? 야, 좋네요.
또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야, 씨, 위험하다. 야, 와, 좋다. 야, 죽이네요. 야, 진짜 자연은 라오스인 것 같아요. 야,